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도 잘 지내셨지요? 날씨는 아주 봄날씨 같아요. 봄날씨. 저는 새벽에 또 일찍이 서인경 화분 가마문이 열렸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 가서 다녀왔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오니엄들 진짜 절정이죠. 절정에 맞게 정말 멋진 화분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주 행복하게 하나를 안고 왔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아이는 요번에도 사장님이 또 협찬해 주셨어요. 요거 가격은 8만원이에요. 8만원인데 <laughs> 요것도 지난번에 똑같이 최고 구매자님께 보내드립니다. 요거 보내드리고, 오늘은 너무 감사해서 그냥 작은 아이들 하나씩 또 선물로 넣어드릴까 해요. 요건 차후에 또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사이즈를 한번 보면은 요 선물 사이즈도 알고 가야겠죠? 예, 요거 이렇게 하면 15.5cm, 15cm 보시고 우리 높이가 29.5cm 나옵니다. 이 아이를 최고 구매해 주신 고객님께 또 살포시 포장해서 넣어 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도 우리 서인경으로 오늘은 또 항상 이렇게 차려 볼게요. 이쁜 아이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는 오랜만에 이런 디자인이 나왔어요. 또 요즘 유행하게 꽃 코사지가 이렇게 화사하게 되어 있고 사이즈가 요런 아이죠. 요거 15,000원입니다. 15,000원에 사이즈도 좋고 예쁘게 또 이렇게 꽃도 달아주고 봄에 맞춰서 해주신 아이들이고요. 11cm 11입니다. 11 곱하기 11이고 높이는 거의 12cm 나옵니다. 요건 보라색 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런 주황색 꽃 화사하게 이렇게 예쁘게 돼 있습니다. 화사하게 이런 아이들 분홍색도 돼 있고 다리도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어요. 요거 15,000원. 요거 디자인 그 전에는 비슷한 디자인이 있었는데 요건 꽃까지 달아서 아주 이쁘게 11, 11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 높이도 이렇게 11.5에서 12cm 사이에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고, 요거는 6만원이죠. 우리 6만원에는 요런 아이 하나씩 요거 14,000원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도 하나씩 이렇게 올려서 오늘은 선물을 좀 챙겨 드릴까 합니다. 물론 최고 하신 분은 저 큰 아이를 받아가고 작은 아이 또 이렇게 맞는 아이들은 또 작은 선물까지 이렇게 드려볼게요. 1번 6만원입니다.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이제 뒤에 많이 보여드려서 빨리빨리 할게요. 두 번째도 이렇게 15,000원짜리 4개입니다. 15,000원짜리 4개 6만 사이즈, 6만원에 사이즈는 거의 11cm, 11에 높이도 11.5, 여기도 11.5cm 나옵니다. 요런 컬러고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이중으로 이렇게 밑에 요런 아이, 아 이쁘죠? 이쁜 아이입니다. 15,000원 4개. 역시 여기도 선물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따라갈게요. 이 선물도 14,000원이에요. 2번 60,000원입니다. 세 번째예요. 세 번째 꽃 코사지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작은, 여기는 이제 줄기가 없이 이렇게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주황색과 요런 색상 이쁘죠? 여기는 또 이렇게 핑크색이에요. 핑크와 또 노란 색깔. 아, 요것도 예쁜데요. 이 아이도 딱 구성은 딱 맞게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더 여유는 없고요. 사이즈는 똑같이 11cm, 높이 11.5 나옵니다. 요 3번이에요. 요렇게 시작하는 아이 3번. 6만원에, 역시 6만원에 이런 선물 하나씩 가지요. 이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3번 6만원입니다. 네 번째, 예, 네 번째는 또 요런 꽃이네요. 요렇게 만들어진 꽃 줄기도 있고 꽃도 있고 요 큰 꽃이 있어요. 요건 요 아이 세트입니다. 요런 모습들. 예, 또 여기는 보라색과 요렇게 요거 아주 멋있죠. 요 아이고 사이즈 하나씩 또 보면 네, 거의 뭐 그죠? 11cm, 11에서 11.5 사이즈 나오고요. 폭도 거의 사각형, 정사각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 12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4번이에요. 꽃 모양이 좀 다르죠? 이렇게 한 세트는 4번. 역시 이것도 6만원, 6만원에 또 이렇게 하나, 요거 랜덤으로 나갈 거예요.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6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이쁘지요? 5번 이쁘죠? 예, 요렇게 만든 디자인이 한 1년 반, 2년 전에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를 또 새롭게 구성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또 출시를 했습니다. 오늘 새로 또 나온 따끈따끈한 요런 아이예요. 예, 이것도 거의 11에 가깝고 높이는 12cm. 요 색상 보실까요? 요것도 이뻐요. 그죠? 11에 12cm입니다. 여기는 또 주황색, 노란색이고요. 분홍색이고 빨간색입니다. 세트 5번. 네, 역시 또 6만원, 15,000원 4개, 6만원에. 이 아이는 이제 랜덤으로 나가니까 더 이쁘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5번 6만원이에요.
6번이에요. 오늘 올리는 우리 서인경분은 아침에 다 데려온 신상입니다. 다 신상들이라 오늘 쭉 조금 많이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보세요. 요거는 4만원이고요. 요런 거, 요런 색상의 다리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묶음을 했어요. 요런 세트 요것도 가져가셔도 괜찮을 듯. 요렇습니다. 4만원, 4만원, 8만원 세트 6번이에요. 여기 사이즈 보면 위에가 좀 넓지요. 여기 15.5cm, 뭐 거의 16에 가깝네요. 16에 가깝고 요 폭도 15.5cm, 이 높이가 15.5예요. 15.5cm. 여기도 거의 16에 가까운 이런 사이즈들이에요. 요것도 적당한 에오니움은 참 좋습니다. 그죠? 이런 모습 4만원, 4만원, 8만원이에요. 요거 8만원에는 또 오늘 선물 그냥 푸짐하게 가요. 요거 두 개 넣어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샘플로 나온 거니까 <laughs> 네, 가실 때는 요거랑 좀 다를 수도 있다는 거 랜덤이에요. 요렇게 해서 6번 8만원 두 개, 여기 14,000원짜리 두 개 따라갑니다. 7번이에요. 너무 이쁘죠? 정말 예뻐요. 요것도 두 개 4만원, 4만원, 8만원 7번입니다. 요렇게 예쁩니다. 어떠세요? 요게 오늘 짝짓기 해놓은 거는 딱 그 한 세트밖에 없다는 거. 데려올 때 딱 짝짓기를 해갖고 왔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너무 그죠? 빈티지. 아유 이뻐요. 너무 이뻐요. 요건 또 핑크. 요렇게 이쁩니다. 정말 <laughs> 예뻐, 그죠? 예, 15.5cm. 여기도 15.5cm에 우리 높이는 16.5. 앞에가 조금 높은가요? 여기도 네, 10에서 16에서 16.5 나옵니다. 여기도 16.5죠? 요렇게 7번. 더도 나올 수 없는 아이. 딱 7번은 7번 하나로 끝나죠. 예, 요것도 4만원, 4만원, 8만원에 요 두 아이 요렇게 따라가는 거 아시죠? 요렇게 해서 8만원 7번입니다. 여덟 번째예요. 여덟 번째도 아, 요거 멋있습니다. 그죠? 우리 빈티지 하죠. 이런 거 모습. 이렇게 데이지꽃 이렇게 사이즈가 큰 거예요. 주먹으로 가름해 보면 요 정도 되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조금 더 넓을까? 아유, 똑같아. 15.5cm. 여기도 15.5cm. 우리 앞에 16.5, 16.5 이렇게 됩니다. 너무나 멋있죠? 네, 여기도 16.5cm에 이거 뭐 16cm 나옵니다. 4만원, 4만원, 8만원이에요. 아주 예쁜 아이들이고 역시 여기 두 개 이렇게 랜덤으로 선물까지 보내드릴게요.
9번이에요. 여기는 꽃 모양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요렇게 예쁘네요. 이것도 4만원. 요런 모습. 이것도 이쁘고, 여기도 보석까지 박으면 더 예쁘겠어. 그죠? 이렇게 뭐 요런 모습입니다. 요거 두 개도 4만원, 4만원이요. 요거는 뭐 각자 취향이에요. 다 했을 수는 없고, 또 그쵸, 다 박아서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고, 또 요런 거 나는 그냥 심플하게 보석 없어도 좋다. 그지? 되죠? 15cm. 이것도 요렇게 15cm, 높이는 16입니다. 요런 꽃 모양이에요. 아주 봄이에요. 또 요렇게 되니까 14.5가 넘고 높이도 16에서 16.5 나옵니다. 요런 아이가 9번이에요. 요 아이는 9번에 조금 가까이 당겨 볼까요? 9번에 선물 2개 8만원이니까 따라가죠. 데려가세요. 9번 8만원입니다. 10번째예요. 10번째는 또 요 작은 데이지 꽃입니다. 이렇게 두 개씩, 여기는 세 송이가 있고 여기는 두 개. 색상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그죠? 여기도 줄로 조각줄 쫙 넣었어요. 넣고 이런 모습에 그렇게 무겁지 않고, 요것도 다 우리 에어니움 식재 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 15.5cm에 네, 15.5 나오고요. 요 폭도 15.5cm에 거의 정사각형입니다. 요 색상 있고, 요렇게 노란 살짝 줄, 위에는 노란 밑에는 흰색에 주황색 데이지에 이렇게 15cm, 여기도 15cm 조금 넘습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이쁘지요? 10번입니다. 4만원, 4만원, 8만원. 8만원에도 선물이 있으니까 얼른 내려가세요. 11번째, 여기 은은하게 또 보라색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라색이죠? 여기는 장꽃이 보라색, 여기 큰 꽃이 주황색, 여기 장꽃 주황색입니다. 묘하게 이렇게 어울리는 또 아이가 있네요. 예, 요거 저 머리 진하게 공방에서 꺼내면서 머리 진하게 챙겨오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15cm가 넘지요. 이 아이도 15.5cm. 또 이렇게 해도 어이구, 요거 16cm 폭이 조금 크죠. 예, 16에서 16.5cm 요렇습니다. 요런 아이예요. 요것도 적당한 크기의 에어니 아주 이쁘게 표현이 될 거예요. 화사하고 예쁩니다. 봄이에요. 11번 8만원, 4만원, 4만원, 8만원에 14,000원 두 아이 따라갑니다. 12번째, 요 디자인이 지금 새로 나온 디자인이고 저도 처음 갖고 오는 요런 아이예요. 여기 보라색과 노란색 요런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면, 예, 여긴 나비도 있네요. 여긴 나비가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넓어서 식재하기 짱입니다. 예, 요거 12번, 여기 조금 더 커 보여요. 15.5cm. 또 여기도 15.5cm. 여기 조금 작은 듯 그러네요. 15cm. 조금 안 돼요. 여기도 15cm. 조금 부족한 사이즈. 네, 15.5cm 나옵니다. 요 두 아이도 4만원, 4만원, 8만원, 12번이에요. 역시 두 개, 8만원에 두 개 선물 따라갑니다. 13번입니다. 13번. 요것도 새로 구성된 아이고, 요렇게 세트로, 요런 세트를 만들었어요. 요 꽃잎이 그죠? 나뭇잎 요 꽃 이렇게 해서 요 표현이 지난번에 아주 핫해서 제가 주문 넣었던 거 요런 모습이에요. 요 색상도 이렇게 뒷모습 첨성대 같죠? 요런 모습 아주 멋있어요. 밑에도 단단하게 탄탄하게 요렇게 예쁜 아이들, 안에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사이즈 요거는 5만이에요. 5만 5만 두 개 10만원입니다. 요거 그냥 10만원에 묶음으로 했고요. 15.5cm, 15.5cm에 여기도 15.5 요렇게 나오는 아이 21.5cm, 여기도 거의 22cm. 네, 여기도 요렇게 되니까 뭐 14.5cm, 약간씩 손으로 주물 늘렸으니까 15cm 나옵니다. 그래서 요 색상은 오렌지빛으로 돼 있고, 여긴 또 색상이 또 이래요. 너무 멋있어요. 멋있죠? 이거 낮게 하기에는 그래서 묶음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묶음으로 요렇게 두 개 보이시죠? 모습도 옆모습도 이렇게 멋있어서 이렇게 드려볼게요. 5만 5만 10만원이고요. 역시 10만원에도 요 두 아이 선물로 넣어서 드리면서 또 뭐 그죠? 최고 당첨되시면 8만원짜리 선물은 덤이죠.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13번 10만원 보내드려요. 14번이에요. 요것도 멋있죠? 여기 요 아이가 하나에 5만원이라고 하면 딴 데서는 그죠? 나올 수 없는 아이예요. 여기 5만원이면 우리 서인경에서만 나올 수 있는 요런 사이즈들이고, 요 뒷모습도 진짜 멋있어요. 그죠? 은은하면서 아주 멋지게 요렇게 만들어지는 여기 아주 포인트죠. 여기래요. 요런 모습이에요. 요거 그쵸? <gasps> 5만원. 또 여기도 있습니다. 요렇게 세트. 요거 하나는 옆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위로 되어 있는 요렇게 세트 구성이 됩니다. 요런 모습 이쁘죠? 진짜 세트로, 요거는 제가 낱개 판매보다는 요렇게 세트로 묶으셔서 가져가서 우리 애원님들이나 뭐 늘어질 수 있는 이런 아이들 충분히 식재하면은 예쁠 것 같아서 좀 땡겼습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14번이고요. 요거 15cm, 15cm. 또 여기도 이렇게 하면 15cm, 위에는 15, 15 입구가 그렇게 나옵니다. 우리 키 보이시죠? 22cm. 여기도 요거는 조금 작은가? 요렇게 14.5cm에 14.5 나옵니다. 높이 22.5죠. 조금 큽니다. 요렇게 여기 진짜 우리 받침이죠. 다리 받침. 요것도 이렇게 품격 있어요. 그냥 쭉 내려온 것도 아니고 요렇게 또 턱을 둬서 뒷모습도 이렇게 예뻐요. 요렇게 예뻐요. <laughs> 예, 요런 아이들 이거 정말 멋집니다. 바깥에는 여기 유약이 안 발라진 상태예요. 그래서 아이들 요즘에 여름 날 때 아주 좋고 건강하게 날 수 있는 아이입니다. 14번이에요. 5만원 5만원 2개. 10만원에 역시 선물 따라갑니다. 15번은 노란색이네요. 노란색. 이것도 아주 은은하게 이쁘게. 여기는 이렇게 푸른빛, 여기는 위에가 핑크빛, 요런 뒷모습. 그렇죠. 이렇게 아주 만드는데 그냥 세트로 구성을 하시기 위해서 아주 그냥 노력하셨어요. 요런 밑에 깔끔하게 나온 요런 아이예요. 이렇게 뒷모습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멋있어요. 요거 5만원이면 정말 너무나 괜찮은 아이죠. 딴 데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아이죠. 이렇게 노란색 꽃입니다. 여기도 15cm가 넘어요. 여기는 15cm예요. 높이 22.5, 여기도 22.5cm 나옵니다. 요렇게 세트. 밑에 보이시죠? 이렇게 해놓은 거 15번. 5만원, 5만원 2개, 10만원, 10만원에 선물 14,000원 2개 따라갑니다. 요번 아이는 16번, 17번으로 할게요. 아우, 이게 다 올라간 거라. 예, 16번, 17번입니다. 여기 보시면 16번째는 이렇게 파란 잎이에요. 파란 잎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렌지에 베이지 요 아이예요. 16번 5만원. 또 17번은 이렇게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보이시죠? 은은하게 너무나 예뻐요. 그래서 요거는 각각으로 넣습니다. 각각으로 16번, 여기 17번, 그리고 파란 잎은 16번이에요. 요것도 15cm, 15cm에 15예요. 이게 높이가 얼마 나오죠? 21.5cm, 거의 뭐 22cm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건 17번이에요. 보라색이죠? 보라색 잎이에요. 나뭇잎 15cm, 여기도 15cm, 높이는 뭐 22cm 요 정도 됩니다. 요런 모습 이쁘죠? 그래서 16번 5만원, 17번 5만원에, 5만원에는 요거 하나씩 넣어드려 볼게요. 그래도 세트에서 나갔지만 5만원에도 요거 하나씩 넣어드려 봅니다. 16번 5만원, 17번 5만원 보내드릴게요.
18번, 19번이에요. 18번, 19번인데 여기는 이제 6만원 하는 아이예요. 여기 이렇게 다르죠? 여기 이렇게 통통하게 태어났습니다. 5만원과는 분명히 좀 다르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생긴 아이는 5만원이었고, 예, 이제 비교되시고, 이렇게 생긴 아이는 6만원이에요. 6만원에 18번은 이렇게 블랙입니다. 요 한 점 딱 있어요. 한 점에 이렇게 데이지 꽃으로 여기 잎 좀 보세요. 살짝살짝 너무 이쁘죠? 살짝살짝 이렇게 잎도 벗어진 것처럼 요런 뒷모습, 요런 모습 요렇게 이쁘게 이쁘게. 네, 밑에가 요것도 물닦음한 것 같아요. 그죠? 블루 색상 입히고 닦아내고 블랙인 거예요. 요거 이쁘죠? 요것도 블랙 딱 한 점 있어요. 한 점 있는 거 발 빠르신 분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도 16cm고요. 여러개도 16.5, 높이는 19.5, 19.5에서 20cm 사이입니다. 요 블랙 하나요. 18번입니다. 6만원. 요거는 분홍꽃과 보라색 꽃 데이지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몸통은 요렇게 핑크와 흰색, 또 블랙 바탕에 이렇게 해서 따끔을 하고 또 색을 진짜 손 많이 가죠. 여기도 16.5, 16.5cm 넉넉해요. 여기는 19.5 이렇게 나옵니다. 요것도 6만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나는 두 개가 하고 싶은데 그러면 빨리 좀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찢어지니까 <laughs> 찢어지면 하나씩밖에 못 가져가십니다. 네, 18번 6만원, 19번 6만원에 예, 선물 하나씩 또 챙겨 넣어드려요. 20번, 21번입니다. 20번, 21번. 요것도 세트인데 6만원 하니까 그냥 풀었어요. 그래서 12만원 하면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나는 하나만 필요한데 그러실까봐 이렇게 나눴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카라꽃 두 개예요. 아주 멋있죠. 요것도 세트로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이쁠 것 같아요. 세트 하시려면 빨리 주문 들어오세요. 16.5cm, 또 여기도 17cm, 이런 높이 20cm 나옵니다. 여기도 이렇게 하면 19.5cm에서 여기도 17.5 나오는 이런 아이예요. 색상 요것도 딱 한 세트예요. 20번, 21번 얼른 데려가시기 <laughs> 바랍니다. 요것도 또 하나씩 또 뽀개지면 세트가 안 되죠. 그래서 요거를 그냥 두 개를 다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먼저 하실 분, 네, 선물 두 개 나갑니다.
22번, 23번이에요. 점점 예쁜 거 나오죠? 점점 예쁩니다. 이런 거. 아유, 정말 아침에 데려오면서 이렇게 기분 좋을 수가 없었어요. 너무 이쁘지요? 이런 거는 하나씩 가져가기에는 정말 아까워요. 두 개를 다 챙겨 가져서 에어니움을 딱 세트로 해놓으면 너무나 이쁠 것 같아요. 저도 딱 여유있게 안 가져와서 제 거를 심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이쁜 빈티지로 이런 모습 너무 이쁘죠? 요 색상 아이고 이뻐요. 요거 또 23번은 핑크와 노란색 요런 바디, 아, 요것도 끝내주죠. 여기도 요렇게 모아서 요렇게 모아서 요런 모습. 그래서 이건 22번, 23번이에요. 진짜 세트로 하실 분들은 빨리빨리, 그죠? 빨리빨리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6.5cm, 16.5cm에 18cm 나옵니다. 이렇게 큰 아이가 6만원이에요. 여기도 19.5cm, 이렇게 16.5가 넉넉해요. 여기도 17cm 나옵니다. 높이 20. 이런 모습 세트 22번, 23번 각각 6만원, 6만원 합쳐서 12만원이고 선물은 하나씩 따라갑니다. 24번, 25번이에요. 24번 또 25번입니다. 요건 노란색에 요것도 포인트가 되지만 요런 색상, 그쵸? 요것도 바디 색상도 너무나 예뻐요. 요거 24번이에요. 요렇게 봅니다. 24번. 아이고 아주 깜찍이들 요렇게 또 요런 모습, 주황색에 요렇게 연하늘빛 요런 모습 서인경입니다. 보이시죠? 여기 아주 진짜 좋아요. 진짜 좋고 또 이쁜 아이가 나올까 싶을 만큼 17.5, 여기 17cm 일찍이 발품 팔은 보람이 있어요. 여기 20cm 높이 이 아이입니다. 24번 6만원. 25번. 네, 여기도 이렇게 짠 이런 모습이에요. 또 줄로 쭉쭉 조각까지 해주고 이렇게 이 아이입니다. 25번이에요. 6만원이고요. 17cm, 여기도 16.5에 이렇게 20 나옵니다. 이 아이예요. 어떠신가요? 멋있죠? 24번 6만원, 25번 6만원. 네, 선물 6만원이 하나. 그러니까 12만원 하면 두 개가 따라가죠. 예, 강추드립니다. 24번, 25번 각각 6만원입니다. 26번, 27번이에요. 보라색입니다. 이것도 이쁘고 요렇게 예쁜 아이들. 예, 요거 오늘 새로 나온 신상 아가들 여기까지가 다 나온 아이예요. 어떠세요?
보라색, 그죠? 보라색, 여기도 보라색입니다. 이렇게 너무나 멋있죠? 진짜 이 작품 하나하나가 너무나 멋지게 했어요. 가격 이거 6만원. 정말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정말 착한 가격. 그죠? 그리고 26번도 이런 색상, 보라색에 이런 색. 진짜 마음에 드는 아이만 제가 쏙쏙 뽑아왔기 때문에 다들 우리 고객님 마음에 드실 겁니다. 여기 보세요. 17.5cm에 여기도 17, 높이 요렇게 20cm. 요거 어떠세요? 여기 우리 페랭이 꽃 같으죠? 요런 모습. 요것도 아주 이쁘고 17이에요. 여기도 17.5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19에서 19.5cm. 요런 모습 아주 이뻐요. 멋집니다. 16번 6만원. 아유, 26번, 16번이래. 큰일 날 뻔했죠? 26번 6만원, 27번 6만원 선물까지 있습니다. 28번이에요. 28번은 이 아이는 지난 파스에 나왔던 아이예요. 지난 파스에 나와서 했던 아이입니다. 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 요것 또한 가격이 기가 막히죠. 4만원이에요. 요거 4만원. 요런 모습이 있습니다. 요거 있고 또 여기도 보라색, 같은 보라색 꽃으로 여기는 핑크, 이렇게 주황색과 핑크의 꽃은 보라색입니다. 이런 세트 있어요. 이 아이도 4만원. 그래서 28번은 오늘 새로 나온 아이가 아니고 지난 파스에 나왔던 아이라 이렇게 또 올려드리면서 가격 19.5cm, 또 높이 18cm, 가격은 4만원, 4만원, 두 개 8만원입니다. 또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19cm에 높이 18cm 나옵니다. 요 두 아이, 이것도 4만원 두 개죠. 8만원이에요. 8만원에도 요 선물 14,000원 하는 아이 두 개 보내드립니다. 28번 8만원이에요. 29번입니다. 그리고 오늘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예요. 이제 27번까지는 오늘 데려온 아이고 28번, 29번은 지난 파스에 나왔던 아이인데 가격대 좋아. 4만원, 4만원 두 개 8만원 세트 요렇게 또 보여드립니다. 요건 또 영상에도 올라오지도 않았던 아이예요. 요 모습이에요. 보라색 꽃과 주황색 꽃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요 아이입니다. 그리고 안에 바디는 블루예요. 그래서 흰색으로 해서 따끔하고 흰색 요런 아이. 또 쏙 들어가죠? 뭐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요 아이도 그래요. 두 개 4만원, 4만원, 8만원 요런 세트 구성도 가능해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18.5cm, 또 높이 18.5cm, 여기도 18cm고요. 여기도 18.5cm, 여기 오면은 18cm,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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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멋있게 입구를 멋있게 해놓은 아이예요. 네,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립니다. 29번 4만원 두 개, 8만원 보내드립니다. 선물도 있어요. 네, 마지막 29번이었죠? 8만원 보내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네, <laughs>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아침에 데려온 아이들 몽땅 올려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신 아이 빨리 찜하시는 게 또 득템이고, 또 오늘은 또 선물도 14,000원 선물도 또 준비됐고요. 요 중앙에 보이는 요 아이가 이제 우리 사장님이 또 주셨던 아이 최고 많이 구매하시는 고객님께 드리라고 주셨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저녁에 제일 많이 구매하시는 고객님은 저 아이가 내일 살펴오시 가겠죠. 지난번에는 아마 양산으로 갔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 <laughs> 예, 오늘도 사랑 많이 주시고요. 여기까지입니다. 남은 시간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행복한 저녁 식사 되세요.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